안녕하세요. 여기는 나트랑 센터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네, 저희 나트랑에 스타벅스가 세 군데가 있거든요. 하나는 빈펄 콘도텔 안에 있고요. 하나는 여기 나트랑 센터에 있고, 하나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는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랑 좀 멀어가지고 이 가까운 이쪽으로 한번 와봤어요. 나트랑 센터에 있는 스타벅스 들어가 볼게요. 그렇죠. 저기 저렇게 스타벅스 간판도 보이고, 아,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다. 어, 들어가서 우선 주문을 합시다. 네, 저는 지금 나트랑 센터에 있는 스타벅스에 들어왔어요. 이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 시켰고요. 이게 칠만 동입니다. 삼천오백 원. 이거는 카푸치노 뜨거운 걸로 그란데 사이즈 팔만 오천 동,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 하네요. 우리나라보다 조금 싸네요. 한 우리나라가 그란데 사이즈가 이게 사천오백 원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삼천오백 원이니까 천 원 정도 차이 나네요. 네, 이쁘죠? 이렇게 꽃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여기도. 이게, 이게 베트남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이쁘게 돼 있네요. 이렇게 주문하니까 여기도 똑같네요. 그 진동벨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뭘로 불러드릴까요? 물어봐요. 그래서 저는 그냥 가장 쉬운 킴으로 했습니다. 했더니 미스 킴 하고 불러주네요. 그래서 미스 킴이 음료를 두 개 받아왔습니다. 여기는 해변이 보여요. 경치 좋죠?
어, 그리고 재밌는 게 제가 아까 안에서 찍었는데요. 안에 그 비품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설탕이랑 이런 거, 냅킨 이런 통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써 있어요. 위에. 이거는 스타벅스 거니까 훔쳐가지 말라고. <laughs> 누가 많이 훔쳐가나 봐요. 훔쳐가지 말라고 써놓은 거 보니까 누가 훔쳐가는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저기 안에는 보니까 외국인 두 분이 계시는데 포카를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또 학생들이 앉아 있어요. 중학생인 것 같아. 근데 음료를 마시고 있는데 한 명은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고 한 명은 음악을 듣고 있는데 한 명은 티셔츠에 뒤에 한국말로 써 있어. 그래서 저는 처음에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베트남 학생인데 뒤에 한국말로 뭐 좋은 말이 써 있어요. 우리는 뭐, 뭐, 뭐 사랑하는 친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너무 신기한데요? 마셔볼게요. 맛은 똑같겠지 뭐. 똑같은 원두를 쓰겠죠? 확실히 그 베트남 커피하고 달라요. 결이. 베트남 커피의 그 진하고 막 쓰고 막 그 느낌은 없어. 이거는 카푸치노. 와, 진짜 오랜만에 먹었네요. 이거, 이거 입, 입 디는 거 아닌가?
뚜껑 열어봐요. 보이죠?
열어서 보여드릴까요? 아우, 이 한여름에 뜨거운 거라니. 뚜껑도 엄청 잘 따놨네. 아이고, 거품도 잘 내주셨어요. 보이나요? 여기 이렇게 마셔볼게요. 음, 아, 맛있네. 음, 맛있네요. 떠드느라고 조금 식어가지고 딱 먹기 좋게. 이거는 드세요. 딱 좋게 식었어요. 너무 뜨겁지 않고. 맛있습니다. 맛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나요? 여기 미스 김이라고 써있어요. 프린트도 돼 있어. 신기하다. 저번에 스페인 가서 시켰을 때는 여기 킴이라고 이렇게 사인펜으로 썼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예 프린트가 되네. 신기하네. 여기는 이렇게 써주는 게 없나 봐요. 그때 제가 오사카 가서 시켰을 때도 여기다 매직으로 써줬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히려 프린트를 하네. 더 발전돼 있다고 해야 되나? 음, 희한하다. 신기하네요, 이거.
아니, 찍혀서 나오나. 모두가 보잖아.
음. 요즘은 다 찍혀서 나오나요? 제, 제가 예전에 그 오사카에서 먹은 게 몇 년 코로나 전이라서 그때는 매직으로 써줬었는데.
일본만 그래. 걔네 약간 아날로그 좋아해.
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오사카에서 먹었는데 거기는 제 이름을 미스 킴 써주고 고맙다고, 여행 와줘서 고맙다고 영어로 이렇게 간단하게 써서 주더라고요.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구독자가 삼백육십 명이에요. 근데 아까 오전에 수영장에서 막 수영하고 놀고 있었거든요. 오전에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보내다 보니까 낮에 따뜻해졌어요. 그래서 막 놀고 있는데 거기 한국인 커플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막 물 차갑다고 막 못 들어가고 서로 사진 찍어주고 막 그러고 있더라고요. 근데 가실 때 저희 쪽으로 이렇게 지나오시면서 저한테 제 영상 잘 보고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러면서 좀 전에 올린 것도 봤어요. 그런데 완전 깜놀했습니다. 와, 대단하지 않나요? 구독자가 삼백 명 남짓인데 베트남에서 구독자를 만나다니 이게 웬일입니까 도대체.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까. 와, 씨, 이런 일이. 아, 제가 어저께 농담으로 그 얘기 했거든요. 제 영상 중에 나트랑 여행 영상이 좀 많잖아요. 혹시 구독자 만나는 거 아니야? 제가 어제 그랬죠. 근데 오늘 진짜 구독자를 만났어요. 아, 대박이야. 그래서 진짜 세상이 좁구나. 여러분 나쁜 일 하지 마세요. 남의 돈 떼먹거나 나쁜 짓 하면 큰일 나겠어.
이런 데서 보는 거지.
어떻게 여기서 만나요? 와.
서울에서 못 봐도 이런 데서 보는 거야. 놀러 와가지고.
와, 내가 나트랑에서 만나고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아까 진짜.
관광지에서 보는 거지.
음. 아니, 제가 뭐 십만 구독자가 있고 그러면 만날 수 있어. 근데 구독자가 이제 삼백 명 남짓인데 여기서 만난다는 거는 그게 엄청 힘든 일이잖아.
로또 확률이지. 로또 확률. <laughs> 로또 같은 호텔에
아까 진짜 막 같은 호텔에 있었어, 그것도. 그래서 막 반가우면서 부끄러우면서도 막 그 동시에 막 어우 이상하더라고요, 감정이.
같은 시간대에 수영장에 있어. 거의 로또 확률? 야, 거의 로또 확률.
음. 그래서 혹시 그 생각도 들었어요. 제가 그 호텔을 되게 칭찬했거든요. 제가 지금 세 번째 같은 호텔을 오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내 영상을 보고 이 호텔에 오셨나? 그 생각도 들고. 제가 이 영상 올리면 아마 그분이 계속 구독을 하신다면 이걸 보시겠죠? 만약 제 영상을 보고 오신 거면 호텔이나 그 제가 소개해드린 음식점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어떻게 지내셨는지 모르겠지만 잘 놀다 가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인사해 주셔서 감사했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계속 구독해 주세요. 제가 또 다음 달, 다다음 달에도 또 베트남 다른 데 또 소개해 드릴 거니까 계속 구독해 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여기서 커피 마시고 조금 앉아서 쉬다가 또 저녁에 뭘 먹을 것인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끝.